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은택 전도사입니다. 이렇게 주일에 광고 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 매일매일 방으로 찾아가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함께 보기 위해서예요. 우리가 이 매일 성경 주일에 다 나눠서 받았잖아요. 이제 그 매일 성경 우리가 하루하루 볼 텐데, 우리가 전사님이 이 큐티 보는 거를 하나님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한번 지어봤어요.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보고, 하나님 앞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생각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도 처음 하는 거라서 세팅도 좀 계속 봐야 되고, 아마 마이크도 음질도 그러니까 좀 더 좋아질 여지가 있을 거예요. 지금 좀 개선하려고 하니까 일단은 하나하나, 저도 하나하나, 여러분도 하나하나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1월 9일이에요. 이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매일 성경 34페이지 펴서 함께 보면 될 것 같아요. 페이지 34페이지 신명기 4장 15절부터 31절인데 우리 책에는 20절까지 되어 있거든요. 우리 제목 한번 같이 볼게요. 제목은 절대 하지 말아요 라고 하는 제목이에요. 우리가 이 스텝을 세 스텝으로 나눠서 이제 세 번 같이 읽어볼 건데, 우리가 이걸 또 전사님이랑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 번씩 이렇게 해보죠. 첫 번째, 우리가 한 번 읽기 할 때는 이 생각을 하면서 읽어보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절대 하지 않기로 약속한 일이 무엇이 있을까? 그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어렵지 않게 주일에는 꼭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지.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될 거잖아요. 반대로 얘기하면 주일에는 어디 놀러 가지 말아야지. 이런 약속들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부모님이랑 한 약속 생각하면 거짓말 하지 말아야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너무 익숙한 방식처럼 주일에 했던 것처럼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마지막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 불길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여러분은 주님의 모습을 보지 못했소. 그러니 여러분은 이 사실을 마음 깊이 새겨두시오. 땅의 짐승이나 하늘을 나는 새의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마시오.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면 해와 달과 별들이 보이겠지만 그것들에게 절하거나 그것들을 경배하지 마시오. 그것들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세상의 모든 백성을 위해 만들어 주신 것이요. 우리 함께 읽을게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택하시고 쇠를 녹이는 용광로와 같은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인도해 내셨소. 그것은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지금처럼 여러분을 주님의 소유로 삼기 위함이었소. 아멘. 여러분들 혹시 이 생각하면서 읽어봤어요? 절대 하지 않기로 약속한 일. 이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대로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어떤 건지 우리가 두 번 읽기를 통해서 한번 체크를 해볼 텐데, 여러분 두 번 읽기의 미션은 이거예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우상에 전부 다 동그라미 표를 하고 우상의 종류에는 밑줄을 다 그어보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한 번에 다 이제 보여드리려고 좀 빼곡하게 제가 한번 넣어봤거든요. 좀 헷갈릴 수는 있겠지만 한번 같이 읽으면서 우상에 다 밑줄을 그어보고 우상에 다 동그라미를 해보고 그 종류를 다 우리 밑줄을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상에 동그라미를 한번 해볼까요? 여호와께서 시내산 불길 속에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셨을 때 여러분은 주님의 모습을 보지 못했소. 그러니 여러분은 이 사실을 마음 깊이 새겨두시오. 어떤 종류든지 우상을 만들어 죄를 짓지 마시오. 우상이 나왔죠? 우상 동그라미 하고 종류가 어떤 거냐 하고 보니까 이게 되게 처음부터 센 말이 나와서 어떤 종류든지 뭐 상관이 없다는 거죠. 죄를 짓지 마시오. 또 나온다. 남자와 여자의 모습으로, 남자 여자와 모습으로 우상을 만들지 마시오. 땅의 짐승이나 하늘을 나는 새의 모습, 세 번째 모습이죠. 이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마시오. 땅 위에 기는 어떤 것의 모습으로도, 땅 위에 기는 어떤 것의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말고, 계속 나와요. 물속의 어떤 물고기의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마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면 해와 달과 별들이 보이겠지만 그것에게도 절하거나 경배하지 마라. 우상으로 삼지 말라는 얘기죠. 그것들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세상의 모든 백성을 위해 만들어 주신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택하시고 쇠를 녹이는 용광로와 같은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인도해 내셨소. 그것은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지금처럼 여러분을 주님의 소유로 삼기 위함이었소. 이 짧은 말씀에 우상의 종류가 되게 많이 나와 있죠.
우상이라는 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이나 나와 있고, 우리가 많은 종류가 나와 있지만 16절에 보니 어떤 종류든지, 그러니까 우상 자체를 만들지 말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거죠. 이어서 우리가 두 번째 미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눈에 네모 표시를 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을 물결선을 그어보래요. 여호와께서 눈에 네모 표시를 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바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나오네요. 이건 파란색으로 해볼까? 여호와께서 시내산 불길 속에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네요. 말씀하셨을 때 여러분은 주님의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이 사실을 마음 깊이 새겨두시오. 어떤 종류든지 우상을 만들어 죄를 짓지 마시오. 남자나 여자의 모습으로 우상을 만들지 마시오. 땅의 짐승이나 하늘을 나는 새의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마시오. 땅 위에 기는 어떤 것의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말고 물속의 어떤 물고기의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마시오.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면 해와 달과 별들이 보이겠지만 그것들에게 절하거나 그것들을 경배하지 마시오. 그것들은 여호와께서는 계속 안 나오다가 여기서 나오네요. 그것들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와, 이게 너무 중요한 표현이에요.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세상 모든 백성을 위해, 우리도 포함되는 거죠. 백성을 위해 만들어 주신 것이요. 또 나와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들을, 우리도 다 포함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택하시고 쇠를 녹이는 용광로와 같은 이집트에서 인도해내셨어. 출애굽을 말하는 거죠. 그것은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지금처럼 여러분을 주님의 소유로 삼기 위함이었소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셨는데 그 만든 이유가 우상을 만들어서 하라는 게 아니라 그거를 여러분들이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누리기 위해서 만들어 주신 거라고 말씀하시죠. 왜 그러냐? 여호와께서는 여러분들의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어떤 다른 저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러니까 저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뭐 A라는 사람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내셨고 다 만들어 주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마지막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무슨 일을 절대 하지 말아야 하나요? 16절에 답이 나와 있다고 힌트가 있죠. 16절. 이스라엘 백성은 무슨 일을 하지 말아야 될까? 16절을 보니까 16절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여기 어떤 종류든지 우리 아까 읽었던 거다. 우상을 만들어 죄를 짓지 마세요. 여러분, 죄를 짓지 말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어떤 종류든지 우상을 만드는 것 자체가 죄이기 때문에 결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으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인도해 내신 이유, 이것도 20절 한번 읽어볼게요. 20절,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택하시고, 택하셨다고 나와 있어요. 쇠를 녹이는 용광로와 같은 이집트에서 인도해냈다고 하는데 왜 그러냐? 여러분들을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지금처럼 하나님의 소유로 삼기 위함이었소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백성으로 너무너무 행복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여러분 16절에 나온 것처럼 어떤 종류든지 우상을 만들어 우리가 죄를 짓게 된다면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은, 아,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구나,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류든지 우상을 만들어 죄를 범하는 것을 우리는 해서는 결코 안 되겠다. 그래서 마지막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거는 저랑 여러분이랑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해요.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어떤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경고하셨어요. 가나안 사람들은 여러 모양으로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사람들을 따라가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남자, 여자, 동물, 새, 뱀, 물고기, 바다, 하늘, 별 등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습으로 우상을 만들어 섬긴다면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에요. 하나님 백성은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인정해야 해요. 아멘. 인정해야 하는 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인 이 백성으로 잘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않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 이 우상이라고 하는 게 금송아지만 우상이 아니고 어떤 형상을 가진 것들만 우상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그게 곧 우상이거든요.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게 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 자체로 죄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